어? 뭐야?
어?
왠지 뭐지 이게?
이건 뭐야? 이게 매트리스도 비계도 있고 여기 자라는 거야?
아, 설마 여기서 자라 그러면
야, 봐봐. 이거, 이거 대...
아니, 미션을 아직 못 받았어.
야,
미션이 뭐야? 우리 뭐 해야 되지?
미션, 미션이 있어야지 뭘 하든가. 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형, 여기 가봐요. 형, 아예 가격을 봐요, 형.
<laughs> 야, 싸다.
아, 형.
야, 야, 오십 퍼센트 할인이야. 어? 야, 야, 오십 퍼센트 할인이야. 어? 누구세요?
아니, 어떻게.
아니, 소식을 어디 가면 들읍니까? 유코님!
이호님!
아이고, 어디 계십니까?
일호님!
아이, 다 어떻게 한
어디가 있는 거야?
어, 일호님!
거야, 정말.
형, 이게 뭔가 이상해.
이상한 건 아까부터 계속 이상했지.
정말 이상한데, 정말 이상한데. 저기요! 어디 계십니까?
아니, 찾을 수가 없는데.
어, 저기 봐. 기린!
어?
기린!
어디?
기린!
어디, 어디?
야!
야!
기린! 야! 기린!
유코님!
어, 쟤 왜 저래?
어, 유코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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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코님?
어?
뭐 하는 거야?
왜 저래?
아니, 왜 가만히 있어, 마네킹처럼.
왜 이래요?
너 왜 그래?
유코님 왜 이래요?
놀이터로 모여라.
뭐라고?
놀이터로 모여라.
놀이터로 모이라고?
어, 뭘 시키는 대로 하나 봐. 왜, 왜 이래?
놀이터로 모여라.
뭐야?
왜 이래?
놀이터로 모이라고 얘기를 했잖아. 왜 말을 안 들어?
어? 어, 어디에 지금 뭔가, 어, 뭔가,
왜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이호는 어디 갔어?
어, 뭔가, 어, 뭔가 잠깐, 잠깐만.
이호님은?
얘 뭔가 조종당하는 것 같은데? 조종당하는 거 아니야? 뭐, 몸에 뭐가 조종?
놀이터로 지금 일 분 내로 뛰어와.
어?
어?
어디야?
에이, 또 뛰지 마! 왜, 왜, 왜 말을 듣고 뛰어?
아, 그래도 야, 여기 봐봐.
아니, 뭐야?
아, 저기요!
잠깐, 놀이터 봐.
아, 잠깐만. 형, 우리가 쟤한테 놀아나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닌 것 같은데?
놀아나는 거 아니야?
<laughs> 얘도 웃으려고 하는데, 얘도 웃으려고 하는데 아는데.
이거 계속 피하잖아.
일로, 일로.
이거 봐, 이상해.
일로 돌아오래, 일로 와.
놀이터로 모여.
놀이터로 모이래. 형, 어디 가?
일로, 일로.
아, 글로 가야 돼?
뭐야?
이게 뭐야?
에이, 이강사한테 또 놀아난 거야?
아니, 우리가 왜 저 육 번님의 말을 이렇게 따라와야 돼요, 솔직히. 여기 왜 이러고 있으라는 거지?
아, 유코!
아, 유코님!
뭐예요, 유코님?
어, 어디가?
오빠, 오늘따라 다리 스산해요.
아, 그러니까.
다리 스산해요, 오빠.
야, 다리 어떻게 저렇게 생겼냐, 오늘.
분위기가 이상한데요?
전설의 고향 다리야. 누군가 보고 있는 거지, 뭘. 그렇잖아. 이 우리를 다 볼 수 있는.
멤버들은 좌양좌.
아니, 왜 우리가 따라해야 돼요?
멤버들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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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제자리에서 우양우.
여기 카메라 있네?
안녕 런닝맨, 메뚜기, 종국이, 게리, 지호 잘 지냈나?
메뚜기! 형, 메뚜기!
민수 형이야?
형, 메뚜기라고 하는 사람 민수 형밖에 없어요.
야, 설마!
특히 재석이 너.
특히 재석이 너.
어!
재석이 너.
어! 아, 진짜로?
훔쳤어? 메뚜기 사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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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 등쳐먹는 놈이 제일 싫어.
민수 형, 일 승 일 패예요. 일 승 일 패예요.
아, 진짜로?
설마.
인간의 탈을 쓰고 남의 등쳐먹고 아주 하하호호 잘 살고 있더만.
진짜, 아, 지금.
김종국 앞으로.